좋습니다.
좋습니까?
예, 맥주도 먹고 앉아서 이렇게 말도 하고 영상도 찍고, 우리 고향에 있을 때 이런 자유가 있어야 되는데, 예, 예, 우리 그 이제처럼 그 민족과 운명 이제처럼 찍을 수 있는데 이게 다 돼 있으면 후속편, 예?
그러니까요. 아무 말 대잔치 할 수 있는, 그죠?
민족과 나라는 걸로 해가지고, 아니면 너와 나의 운명을 만들 수도 있고.
난 그 민족과 운명의 후속편으로 민족과 유산이라고, 우리 탈북민들이 민족과 유산이라고 보고 있어요.
응. 아, 어,
왜냐면 우리 탈북민들이 통일을 위해서 이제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셔서 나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애통할 수 있고 그 민족을 어떻게 바꿔나가야 되는 우리가 선구자 역할, 개척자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우리 민족의 유산들이 될 것 같다. 예, 이런 의미에서 좋죠.
어, 좋네요. 너무 너무 뜻이 강화하네요.
좋습니다.
제가 또 여기 영국 오는 과정에 교회를 다니게 됐어요. 제가 교회를 다니게 됐는데 거기서 한 가지 배운 점이 뭐냐면, 그 교회를 다니면서 그 하나님 예수님에 대한 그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어릴 적에부터 배우던 혁명 역사 이게 다 이제처럼 예수님을 이제처럼 예수님의 그 성경에 나오는 거하고 너무 비슷해요. 너무 똑같고, 어, 그래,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서부터 배운 거는 성경이다.
그걸 우리가 이제 김일성이 카피했다는 거죠. 모방했다. 예.
성경인데 인물만 바뀌었다. 그게 이제처럼 우리가 뭐 세뇌시켜왔던 뭐 김일성이라든가 김정일이라든가 김정은이라든가 이 사람들을 예수의 이름을 넣어가지고 학교 생활총화부터 시작해서 뭐 일요일에는 무슨 꼬마 계획 이런 걸 바치고 뭐 수매로 하고 막 이런 게 다 교회에서 하는 활동이더라고. 너무 그 우리가 이제처럼 그 인물만 바뀌어가지고 여기 와서 생활하니까 교회 생활이 힘들지를 않아요. 몸에 뱄으니까 이미.
근데,
너무 너무 쉽더라고. 교회가 성경도 읽어주면 아, 그 성경에 대해서 조금 이해는 못하지만 그 흐름을 보면 우리가 이미 다 어릴 적부터 배웠던 그게 몸에 밴 그대로 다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해하기도 쉽고 교회 생활이 너무 재밌어요. 어, 아, 네,
이건 의외인데요? 왜냐면요, 우리 탈북민들은 북한에서 하도 그 조직 생활을 많이 하고, 이제 세뇌를 많이 당하다 보니까 이제 그 세뇌에서 벗어나겠다는 마음이 있어가지고, 교회에서 이렇게 전도를 하거나 찾아다니거나 이러면 굉장히 그걸 불편해하고, 이제는, 예.
네. 아, 그 사람들은 그게 세뇌된 것보다도 그 사람.